오랜만에 이 미터 친구와
야, 저기 장사 진짜 잘 된다.
납치 캠핑, 어? 납치 캠핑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이백십삼 호. 짐 이빨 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뭔 개소리 상관없어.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휘어져가지고 막 이렇게 막 휘어지고 이렇게 휘어져가지고.
이거는
이게 육컵이지. 기본이 이게 육컵이야. 기본이 육컵이야. 그냥 말 그대로 딱 기본이.
나는, 나는 C컵으로 좀
난 D컵. D컵 너무 과하나?
빨리 대화해라. 터널, 터널 다 와간다.
주디 다 물고 가자 그냥.
터널 들어가면 대화 불가능하다.
주디 다 물고 가자. 아. 후. 스타즈네 저기 베이스타즈. 아, 나 저건 줄 알았어. 이 경주에 있는 저 뭐지? 그런 줄 알았어. 아, 저게 아니네.
안 들려, 안 들려. 무슨 소린지 안 들려. 여기도 횟집 있네.
일 인 일 인에 일만 원에 관리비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아, 안으로? 음, 그런 것 같은데. 와. 와, 야, 이게 자리는 없을 것 같은데.
내 아예 있는 게 저, 저런 거죠, 저.
아. 저건 내가 봤을 때 저, 그 진짜 나무는 아닌 것 같은데. 차 뺄라 그런다, 이거. 와.
딴 데로 가자. 어차피 자리 없지, 저거.
어, 없을 것 같은데. 당연히 없었겠지.
어씨, 이거 또, 이거 오늘 노지로 가야 되나, 또, 이거. 지금 현재 만원 상태여서 다른 데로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주차장에까지 지금 빼곡히 지금 다 쳐놔. 여기 지금 모서리 여기 하나 지금 자리 있는데 화장실도 가가고 여기도 괜찮겠는데? 왜 예쁠까? 일단은 빼곡합니다. 빈자리가 바닷가 쪽은 아예 빈자리 없고, 뭐 주차장도 지금 여기 모퉁이 여 지금 하나 있는데 좀 애매하네요.
야, 씨, 야. 저 새끼 바로, 바로 알고 와보네. 저 바로 알고 와보네. <laughs> 어딘데, 바로 알고 와.
오늘 오늘 라면 정식님과 콜라보.
빙님 좋네. 라면은 안 팔어?
라면은 구공탄에 끓여야 돼.
선착순 빨리 가야 돼. 그래. 그러다 굳이 일을 넓게 안 쳐도 된다. 그냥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 햇빛 많이 가릴 필요 없다. 바람이 차갖고 햇빛에 더, 더 안고 싶다 차라리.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똥라. 오늘은 마이클 부부와 곱살이 캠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아니지, 우리가. 이번에 우리가. 개 조심합시다. 개 어디 갔노? 개 조심합시다.
드디어 나왔다. 아, 역시 이거는 내 친호.
새, 얼, 간, 이.
오, 여기 빠졌다. 괜찮아.
내버리지 마라.
촬영 중이다, 감독님.
오랜만에 각형님 납치해가지고 캠핑 왔습니다.
아, <laughs> 촬영 중이지.
살아있네요. 역시 관성해변에 자리 잡기는 하늘의 별 따기인데 딱 딴 데 가려고 하다가 화장실에 오줌만 누고 가자 가서 왔는데 딱 화장실 앞에 자리 왔다. 대박이죠. 정리하지 마라. 라면 정식님 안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기야, 나는 내 생각은 이랬거든.
응?
근데
라면 정식님 라면 말고도 잘 드시네요. 이.
좋다.
바닷가 가자.
저것도
시원하게 뭐.
그랬어.
한번 더 갔다 오면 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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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간에 보면 저, 저, 깃대 지나 저 돌빛 향기 있네. 돌빛까지 갔다 온나, 저기.
저거 가까워 비도 없으면 멀디.
그래, 생각도 보러.
자, 어제의 과음으로 인해 똥개는 지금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짜자잔.
오징어.
어, 가, 가보자라.
아니요.
그냥.
좀 비싸더라고요.
야, 뉴스에 오징어 뭐 많이 나온다 해도.
오징어가요. 비싸더라고요.
그래, 아, 딱, 딱, 적, 딱 적당하네.
여기, 여보, 여기에.
좋다. 지금부터 이제 달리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달려보자.
아, 조지네. 몇 시고? 세 시 반. 빨리 먹고 빨리 자자.
와, 이거 딱 한 잔 들어간다, 소맥.
이거 야, 계속 타고 들어간다.
어머, 들어가겠다, 밑으로.
없어, 씨.
한 잔 들어가십시오. 징,
짠, 짠.
짠. 야, 마늘 꺼내라, 냉장고에.
<laughs> 그래, 마늘.
나는 마늘 꺼내놨대.
세배 마늘.
이거 마늘 집어넣어.
후배기 마늘. 후배가 마늘 씻어야 돼?
심한 건 아닌데, 편. 그냥 먹자. 그냥 뭐 된다.
네. 코너, 코너.
손에 놓으라고?
코너 속에 코너.
손에 있다.
어, 그 스, 슬라이스 마늘이네.
마음에 들어하고.
나는 훅 마늘 좀.
어? 화면 안 했나?
어?
이렇게 할라 했는데.
제가 있을 거야, 지금?
지키고 있다.
어?
지키고 있어.
어디에 찍히고 있다고?
응.
아, 진짜? 어디에다 화면을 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딱 보여줄랬는데. 어?
이거 짜르라, 이거. 짜라 먹어라.
야, <laughs> 그래 잘다가 니 씨. 야, 그냥 그거 오징어 이거 종류방 식감이 오닥오닥하게 정말.
이렇게.
음. 야, 이 바다 앞에 캠핑은 처음인 것 같은데.
근데
아, 왜 또 내 나오는 데를 했는데? 야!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바꿔놨더만 해.
계속 바꾸는다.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진짜. 갑자기 내, 네가 이렇게 하고 있길래.
계속, 계속 바뀐다.
다음에 전스 내 찍겠네. 아, 좋았어.
왜 안 먹노, 멍게?
음.
멍, 멍게 뭐.
근데 진짜 <laughs> 진짜 니는
언니, 만지세요.
이씨가 그렇게 사람을 상처를 줘.
아 근데 진짜 니도 후배가 어? 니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니도 변해야 된다.
뭐가?
야, 임마, 뭐, 멍게 뭐, 왜.
시대가 변했잖아. 시대가 변했잖아. 니도 좀 변해야지.
뭔가 뭐, 멍, 멍 가라.
아니 후배가 왜 멍게 안 먹어 하면 아 그럼 난 좀 너무 때.
자,
그거 말고 딴, 멍 때리는 거 말고 딴 거 해야지.
야
이게 뭔게?
어?
이게 알지?
아, 그래, 구름 보네. 이거 뭔 게?
이게 뭐게?
아니 구름이, 야 구름이, 구름이.
이거 저 이게 뭐게?
몽개, 몽개.
그렇지.
구름 하나도 없구만.
아이, 그
사람이 왜 당당하지는 뭐하노.
당당하지 못하니까 뭐 김영철이 같았으면 오늘 뭐라 했겠노. 당근. <laughs> 아니 또 마늘이 또 내 또 정면에 또 있는데 또 마늘 이름이 또 예, 예술이네.
기본 마늘.
기쁜 마
왜?
요, 슬픈 마늘.
기쁜 마늘 옆에
자기야, 내 전화기 좀 줄래?
캠퍼님이요 지금.
니 한 칸 올리라 안 되겠더니,
그래. 아, 얘도 자꾸 다쳐진다. 이 점점, 점점, 점점.
점점 파고든다.
아, 아, 파고 들어간다.
그래서 요, 볼 같은 것도 다른데 나는 돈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차 주인 같다. 내 저 의자 갖고 왔는 게 볼 여덟 개 있는데.
어.
아, 그래.
나 이 새끼는 말하고 안 준대. 말로 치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 이렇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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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유, 아유, 아유.
아, 그렇지 앞에. 그 뒷땅이 그건 뒷땅이 지금.
원래 벙커는 벙커샷은 뒷땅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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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박아놨잖아.
어. 그 소리 나 있다. 하고 우리 먹을 때, 어, 다시 한번 유튜브 우리 할 거잖아.
응. 유튜브를 한번 유튜버 좀 한번 찍어보자. 확실하지?
유튜브 처음이 아니고 라면 정식님 유튜브 아닙니까? 이때까지 지금 우리 속이고 있었습니까 지금?
아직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해보려고.
목소리 달라지는 거 봐라.
아,
아니요, 저도 진짜 이제 해보려고요. 먹방으로요.
먹방?
부부 먹방.
먹방 가면 또 마,
네네.
아, 약간
요, 여기는,
그래, 부부, 부부 먹방 좋다.
마방, 마방이지? 마방이 마방, 먹방.
여기는,
마방 마방은 말들 있는 방이 마방.
이건 타코야끼. 타코야키상.
아, 타코야키상?
아,
요 위에 동그라,
진짜 맛있다.
한국진 김치 김치 됐어.
동그랗고, 위에 그,
병을 줘야지 씨발 부를 거야.
아, 병, 그래. 내가 따라줄게.
아 개새끼야.
주먹잔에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 갑자기 들었네.
옆으로.
목소리 달라졌다.
야, 좀.
이거 뭐야?
어. 야, 저 조금씩 조금만 줘.
아니 근데 고백이 어, 그래 넘치게 네 사랑이 넘치지만 넘치게 주지 마. 근데
가까이. 야, 영상 왜 못 찍노? 도봐라.
아니 아니 근데 안 돼, 안 되는 걸로 이거는 이건 안 되는 거야.
다시 해봐.
자기야 근데 도바라 도바라는 무슨 말이야?
왜? 도봐라. 이거 도봐라.
도바라 도바라
도봐라.
이거 지금 줘봐라, 나 이거.
도바라.
어?
고기 고기 없다, 고기 큰 거.
어 뭔데?
고기가 고기서 고기지 뭐 새끼야.
아줌마 고기 잡았어.
아줌마가 잡았어? 음. 아줌마가 잡은 고기는 무슨 고기야?
아줌씨?
우럭 같, 우럭 같다.
아줌, 아줌,
우럭, 우럭 같다, 우럭.
어, 딱 괜찮네. 요거, 요거 감성이네.
아줌씨지라.
우럭 아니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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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씻어오면 된다.
담을까?
이거 씻어오면 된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저걸 아예 커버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돼.
아, 여보, 이거 씻어올게.
아, 이 병신들.
아니야, 이거 씻으면 된다. 야, 이거 씻어올게.
뭐 가로 줘봐.
그냥 하면 된다니까, 씨.
여보, 여보, 여보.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씨발 존나 뜨겁다니까?
별 뜨겁지도 않더만, 씨.
자기, 자기가 뜨거, 자기 뜨겁지?
뜨겁다니까?
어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준비된 사수로부터.
좀 다가.
보자, 맛을 안 보이지.
그래.
맛있다니까.
김치랑 먹어야 된다.
김치랑 먹어라.
아, 집에, 집에 파김치랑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그래.
먹겠다.
파김치, 아, 파김치랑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역시 짜장면은 컵라면이 아니고
뭐가 이상한데? 물이 좀 많나? 맛이 이거 아니지?
그냥 끓여서 먹어야 돼.
맛있다, 맛있다.
이게 내가 볼 때 오리지널이다.
잠깐만. 내가.
아,
이, 이 맛이지, 뭐야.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찍었어, 찍었어.
자, 갖고 있어야 된다.
저거, 어, 올리라.
빼라. 올리라.
올리라.
올리라. 자, 그 계속 가라.
올리라.
오, 괜찮다.
안 돼, 안 돼. 구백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오케이, 나쁘지 않다.
어, 어!
됐다, 갖고 있어라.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됐다, 됐다.
이제 나쁘지 않아, 진짜 나쁘, 아니,
야, 야!
갖고 있어라.
아니다, 아니다.
하고 있어라. 자, 그 누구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끊겼다!
그, 그러니까,
아, 그래.
그게는 그걸
그냥
원래 그렇다.
그러지.
잘했어야지.
예.
자, 이제.
아, 그게 그래 해야 되잖아.
십, 구, 팔, 칠, 육,
그,
야, 야, 너 놓쳤다.
오, 사, 삼, 이, 일, 땡.
아!
오. 자.
이씨, 내가, 내가 힌, 힌트를 준 거잖아, 이거.
잠깐만.
자. 이거 엉켜 나가면 안 되는 거네. 자, 시작.
나는 일단 살아.
구, 팔, 칠, 육, 오, 사,
이 새끼 또 중간으로 간다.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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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 오, 이.
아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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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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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야, 졌다, 졌다.
아니다. 어.
니 저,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떨어뜨려자. 요거다, 요거다. 당첨!
아까도 꼴등이 일보했잖아.
아니다.
집은 꼴등이지.
자, 제이 회 설거지 게임 있겠습니다.
자, 시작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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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넘치는, 아니.
야, 그럼 네가 넘쳤다. 아니, 이거 게임 아니다. 아, 너무.
천잔에 달인 비줄게, 천잔에 달인.
그래, 천천히 하면 되잖아.
<laughs> 이거 무조건 넘치.
야, 흔들지 마.
야, 이건 아니다.
야, 이거 무조건 넘친다, 이거는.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야, 이거 지금 세 배가 아까,
야, 십 초, 십 초.
그러면 한 방울만 넣으면 된다.
뭐 십 초야 또, 씨.
아니, 세 배가,
십 초 룰이다, 십 초 룰.
뭐 없는 거 자꾸 만들어.
세 배가, 세배가 아까 얘기했는 표면 장력이 지금, 지금 형성돼 있다, 지금.
빨리 해라. 고!
아,
니다.
야, 야, 흔들었어, 흔들었어. 왜 이래?
내가, 내가, 내가. 아니, 안 넘쳤어, 안 넘쳤어.
아야.
흔들었어. 나는 안 넘쳤어.
내가, 내가 발쳤어, 내가 발쳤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됐어, 됐어. 넘어갔어.
누군데?
세배.
야, 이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세배도 안 걸린다.
아, 이제 여기서 건들지 마라.
아, 이 표면 장력이 무섭구나.
아니다.
야, 이거 곧 넘치겠는데, 뭐.
넘친다.
저거,
끝났다.
저 개새끼야.
안 넘쳤다.
아이가.
그럼, 넘쳐야 되잖아.
아니다. 조금만. 어? 뭐지?
첨자잖아, 첨자. 말 그대로.
이고백이 존나 예의 바르네. 팔까지 받쳐갖고.
혼자는 항상 예의 바르게.
야, 이거는 아니야. 아닌 거 아니야. 안 보는데.
와, 들어왔잖아.
<laughs> 안 보는데.
뭘. 들어왔어.
야, 한 방울 딱 때려. 야, 이 바람이 더 날아가겠다. <laughs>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는. 설거지.
아, 야.
뭐한다.
오!
야, 이연타 되면 얘 갱년기 또 오는데?
야, 야, 옆에서 보면 어쩐 줄 알아?
아니다. 힘들어. 갱년기 극복된다.
옆에서 보면 공중에 붕 떠있다, 지금. <laughs>
이거 원샷 하기, 원샷도 해야 된다. 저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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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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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부다. 야, 내 쭉 보다, 쭉 보다.
야, 자기야. 자기, 자기 되겠다.
<laughs>
자, 설거지 담당. 거의 구십구 퍼센트.
쭉 보, 쭉 보. <laughs> 그러지 말고, 와.
설거지 담당 구십구 퍼센트.
야, 이거 여기 옆에서 이래 찍어야 된다, 이래.
근데 찍을 수가 없다.
줘봐라, 내 찍어줄게.
잠깐만. 자기야, 톡 던드리기만. 어? 뭐지?
야, 방울이 내, 아.
야, 이거 너무한가, 이가?
나 얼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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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떨기.
야, 올라와 있다. 이게 올라와 있어.
한참 올라가 있어, 그래.
야, 흔들지 마, 흔들지 마.
나 안,
오, 자기, 자기, 자기.
이거, 이거 내, 내 책임 아니야. 흔들, 흔들고. 아, 어제 술 먹어갖고 손이 떨리가지고.
십 초.
왜 또 십 초가, 씨.
이거, 잠깐만, 저, 야.
야, 빨리 해라.
와!
그냥 세병아, 네가 설거지 해라.
안 된다.
야, 흔들지 마라, 흔들지 마라.
야!
오!
야!
어, 지가
어?
아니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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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흔들어, 지가.
그러면 안 되지.
몇 바퀴 또 돈다.
그래. 그러면 계속 해야 된다.
이건 저셉이다. 내가 볼 때.
세병이다, 니 그냥.
그래.
If the birds were mine, I'd tell them in the sea.
현정아, 테이블.
Sing
현정아, 너 테이블 자꾸 흔들지 마, 좀! 너 진짜.
끝내고 싶어서 간다.
왠지 알아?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림 만들라고.
야, 이거 나, 이거 나중에 술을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현정아!
나 안 했디. 나 안 했다.
현정아!
나 안 했다. 나 진짜 안 했다.
술이, 술이 꾸며가.
아이스크림처럼 그래 되는 거야, 이거? 왜 안 넘쳐?
우와.
야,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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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어! 넘어다, 넘어다, 넘어다. 봤다, 봤다, 봤다. 아, 진짜다, 진짜다.
넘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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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쳤어.
내가 막 오리지널 넘쳐야지.
아,
아, 뭐
그런 거 아니야?
넘쳤잖아.
도대체 누가 설거지하는 건데.
아니, 넘쳤잖아, 방금.
야, 오리지널로 넘쳐야지, 그냥 화게.
오리지널 넘치는 게 뭔데?
아니지, 살짝만 더 넘치는 거다.
그래, 오리지널 넘치는 게 뭔데?
아, 그게 게임이야.
아, 오늘 점심, 내일 점심도 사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예, 저는 열심히 했고, 저 새끼는 걸리고, 여기까지입니다.
예. 자, 한마디 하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예. 자.
미안합니다!
진짜가. Wake up. 아까 배워야 할 건데.
이건 아닌 것 같다. 아, 야, 이거 신기술, 신기술이지, 이거.
자동 회전 기법이네, 이게. 안 되네. 어. 어.
야, 좀 줘볼래? 내 휴대폰 충전 좀 하면 안 될까? 나 십 퍼센트밖에 없어서. 내가.
전세병이 뭐라고 전세병을 위한 폭죽 파리라니.
어, 그거 하는 거, 그거 빨리 없잖아.
어, 이거, 현정이 나한테 이거 그래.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이거 함박, 폭죽 이름이 함박꽃인데?
조금만 더 갈까? 그래, 앞, 어.
이거 커피, 커피숍 바로 옆에 있구만. 와, 어디까지 갔었노?
이게 본수 폭죽인데?
음. 잘 한번 해봐. 잘할 수 있을 거야.
고맙다. 요렇게가 여기하고. 그 옆에 있지?
야, 이거 너무 밝은데? 오. 어야야.
여기 다야? 뭐야?
불멍인데?
완전 불멍이네. 이게 제대로 불멍인데, 이거?
자, 너 저, 저 보고 있어. 저쪽에서. 저 집에 저 가라, 빨리.
아, <laughs> 나는 저렇게 직업한 취급받기 싫다.
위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예이씨. 장난치나, 씨.
저디 다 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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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약간, 어.
이거 원래
그 뒤에 뭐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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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다.
야, 후배가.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야, 너무.
근데 예쁜데?
아, 너무 예뻐.
자도 내가 먼저 자야 되는데 이 새끼가 지가 먼저 자지.
왜, 왜, 왜 네가 먼저 안 되는 거야?
내가 더 피곤한데 이씨.
에이씨, 뭐, 상관없나?
불 다 꺼도 밝래.
어?
불 다 꺼도 밝아.
그러니까 밝고 여기 뭐 다 좋아.
그래, 나는, 나는 잔다.
잘 자라, 푹 자라.
굿럭 해라.
피곤할 낀데.
아, 드디어 잘 수 있다. 드디어 잘 수 있다.
아,
물에 먹으러 가기로 한 거 아이가?
물에는 물에고. 이거 아침이잖아.
실어놨어.
음? 감독님, 정신을 하십시오, 라면.
이 시원한 혈액순환 되면 머리가 맑아진다.
엄마 다 치우라고 이거.
만원짜리 캠핑장이지만 깨끗하게 잘 치우고 갑니다. 그렇죠. 어제 게임에서 패배한 각형 사모님한테 물에 먹으러, 물에 얻어먹으러 출발해야지. 또.
너도 어떤 이거 안 무섭다.
와,
여기 여기가 와도 불안하다. 이 바람 부는데 저 텐트를 친다고?
각사마.
이봐라, 혼자, 혼자 씻고 혼자 옷 갈아입고 이거 뭐고?
어, 차라 뭐.
차라. 짠, 짠.
짠.
또 해야 되나 이거?
안 맞다? 좀, 우리?
아우 써.